최근의 주가 폭락은 많은 투자자들에게 불안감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시장의 급락에 적절히 대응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전략들을 고려해보세요. 일. 냉정함 유지하기. 주가가 급락할 때 감정적으로 반응하기 쉬우나 침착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적 결정을 방지하기 위해 시장 상황과 자신의 감정을 기록하고 분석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정적 스트레스가 심할 경우 잠시 시장과 거리를 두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포트폴리오 점검. 보유 중인 자산의 가치와 리스크를 재평가해야 합니다. 현재의 하락이 특정 기업의 문제인지 아니면 전체 시장의 문제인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산 배분이 현재의 시장 환경에 맞는지 검토하고 필요시 조정합니다. 예를 들어 주식 비중이 너무 높다면 채권이나 현금 비중을 늘리는 것이 바람직할 수 있습니다. 삼. 장기 투자 관점 유지. 주식 시장은 장기적으로 성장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단기적인 하락에 너무 집중하지 말고 장기적인 투자 목표를 재확인하세요. 역사적으로 주식시장은 회복하는 경향이 있으므로 장기적인 시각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다양화 전략. 투자 포트폴리오의 다양화는 리스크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주식 외에도 채권, 부동산, 원자재 등 다양한 자산에 투자하여 위험을 분산시킵니다. 또한 지역적 다양화를 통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자산에 투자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 시장 상황 분석. 현재의 경제 지표와 시장 동향을 면밀히 분석합니다. 지디피 성장률, 실업률, 물가 상승률, 인플레이션, 금리 등 주요 경제 지표를 점검하고 중앙은행의 금리 정책 및 정부의 재정 정책 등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주요 변화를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육. 손절매 설정. 손절매는 손실을 제한하는 유용한 도구입니다. 주식의 가격이 미리 설정한 손절매 기준 이하로 떨어지면 자동으로 매도되도록 설정하여 감정적 결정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시장 상황과 자산의 변동성에 따라 손절매 기준을 조정하는 것도 고려해 보세요. 칠. 전문가 조언 활용. 재무 상담가나 투자 전문가와 상담하여 현재 상황에 맞는 조언을 받는 것이 유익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전문가 의견을 참고하여 균형 잡힌 시각을 유지하세요. 팔. 재무계획 재조정. 비상자금을 확보하여 시장 변동성에 따른 일시적인 자금 부족 문제를 예방합니다. 또한 현재의 재무 상황에 맞게 지출 계획을 재조정하고 필요하지 않은 지출을 줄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구. 심리적 대비. 주식 시장의 변동성을 감내할 수 있는 심리적 준비가 필요합니다. 명상, 운동, 취미 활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금융 및 투자 관련 지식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여 자신감을 유지하세요. 십. 장기적 시각으로 접근. 장기적인 투자 관점에서 포트폴리오를 점검하고 단기적인 하락에 대해 너무 걱정하지 않도록 하세요. 시장의 순환 주기를 이해하고 현재의 하락이 장기적인 상승 사이클의 일환일 수 있음을 염두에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가 폭락은 많은 투자자들에게 도전이 될 수 있지만 체계적이고 전략적인 접근을 통해 리스크를 관리하고 장기적인 투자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